콘솔 멀티게임에선 주로 사 인 플레이 게임들이 많습니다. 그만큼 네 명이 적정한 인원수라고 생각합니다. 사 인용 맵을 찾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한 오늘의 주제는 네 명이서 하기 좋은 탈출맵 삼 선입니다. 첫 번째 맵은 한국에서 만들어진 Co-Op입니다. 앞선 영상에서의 삼 인 이 인 퍼즐 맵들과 마찬가지로 서로 간의 상호작용이 중요한 맵입니다. 난이도도 적당하고 스테이지는 열 개 정도로 구성되어 있어 가볍게 친구들과 즐길만한 퍼즐 탈출맵입니다. 같이 놀 친구들이 정확히 네 명일 때 서로 상호작용할 만한 맵을 찾고 있을 때 추천드리는 맵 Co-Op이었습니다. 두 번째 맵은 보드게임 맵 주사위 용사 어드벤처입니다. 어, 사실 이 맵의 제작진 중 한 명인 제가 소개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객관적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주사위 용사 어드벤처는 주사위를 굴려 다른 플레이어보다 목적지까지 먼저 도착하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. 아무래도 주사위다 보니 운으로 시작해서 운으로 끝나는 부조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좋은 칸, 좋지 않은 칸, 그 외의 칸들을 넘나들며 다양한 상황이 펼쳐집니다. 같은 칸에서 만날 경우 다른 플레이어들과 전투까지 벌입니다. 주사위 보드게임을 마인크래프트에서 느낄 수 있는 주사위 용사 어드벤처였습니다. 세 번째 맵은 Super Voxel Party입니다. 위에서 소개한 주사위 용사랑 비슷한 보드게임인데요. 닌텐도 게임 마리오 파티를 모티브로 만든 마인크래프트 파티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. 매 턴마다 플레이어들은 맵 곳곳에 있는 스타를 얻기 위해 주사위를 굴리고 아이템을 사용합니다. 그리고 턴이 끝나면 다같이 모여 미니게임을 진행합니다. 맵도 여러 개가 있는데다 다양하게 규칙도 커스텀할 수 있으니 입맛대로 갖고 놀기 좋은 것 같습니다. 마리오 파티를 마크에서 즐길 수 있는 맵 Super Voxel Party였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일, 이, 삼, 사까지 와버린 N명이 하기 좋은 시리즈가 끝이 났습니다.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. 다음 영상부턴 다양한 주제에서 다양한 탈출 맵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